문제 삼 번입니다. 동영이네 반에서 세 가지 책 가나다를 읽은 학생 수를 조사하였다. 모든 학생이 세 권 중 한 권은 한 권 이상은 읽었고, 가를 읽은 학생은 전체의 오십육 퍼센트, 나를 읽은 학생은 육십칠 퍼센트, 다를 읽은 학생은 칠십사 퍼센트, 두 가지 이상을 읽은 학생은 전체의 오십이 퍼센트였다. 세 가지 책을 모두 읽은 학생은 전체 몇 퍼센트인지 구하여라. 자, 일단은 저희 전체 학생, 학생을 백 명이라고 합시다. 왜냐면은 이게 퍼센테이지로, 퍼센트로 나타나 있으니까 백으로 계산하는 게 편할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그 점을 파악했을 때 가를 읽은 학생은 오십육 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를 읽은 학생은 육십칠 명이고요. 다를 읽은 학생은 사-, 칠십사 명일 겁니다. 그럼 두 가지 이상을 읽은 학생은 오십이 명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를 가, 나, 다 라고 해놓으면은 가는 오십육이 되고 나는 몇이 되죠? 육십칠? 육십칠이 되고요. 다음에 다는 칠십사, 다음에 두 가지 이상을 읽은 학생 수, 학생은 전체 오십이, 그러니까 이십, 오십이 명. 그러니까 여기가 오십이 명이라는 거겠죠. 이게 오십이 명. 그러면은 이거 일단 전체가 백이잖아요. 그리고 세 권 중 한 권을 읽었다는 거는 이게 전체라고 썼을 때 여기 밖에 있는 부분이 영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자체를 그냥 백 명으로 생각하는 겁니다. 그래서 백 명은 가의 동그라미 오십육 더하기 나 동그라미 육십칠 더하기 다 동그라미 칠십사, 거기에다가 이 부분을 빼는 거죠. 어, 근데 이 부분을 어떻게 빼야 되나? 어, 그러니까 이걸 다 더했을 때, 어, 좀 다른 색으로 쓸게요. 얘는 두 명이 겹치고 얘도 두 명이 겹치고 얘도 두 명이 겹칠 겁니다. 근데 여기 중간에는 세, 세 번이 겹치겠죠. 왜냐면요. 가하고 나를 생각해보면 지금 이 파트가 만나잖아요. 근데 일단은 이, 지금 이, 이 파트만 생각을 해주면, 이 검게 칠한 이 파트를 생각해주면은, 이 파트는 가 더하기 나 한 해가지고 이제 가에서 한 번 만나고 나에서도 한 번 만나니까 총 두 번이 만나는 거죠. 그래서 이 백을 채우기 위해서는 이거를 한 번 빼줘야 돼요. 그래야 그 한 번이 남는데 그 한 번은 이 백을 더하는데 쓸 거니까요.
네, 그래서 지금 어, 여기다가 오십이를 빼줄 거고요. 다음에 그러니까 오십이를 빼주면은 이제 얘는 다 일이 돼서 얘는 일이 끝났는데 얘는 이가 됐어요. 여기서 또 이가 됐으니까 또 방금 이였던 애들과 똑같이 이 가나 다 이 세 부분이 모두 겹치는 이 부분을 빼줘야 돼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네모라고 합시다. 그래서 네모를 빼준 게 백이래요. 그래서 네모는 몇일까 하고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얘는 백이십삼이죠. 다음에 이거 더하면은 백구십구, 백구십칠입니다. 아, 여기서 오십이를 뺐어요. 다음에 또 백 명을 뺐네? 얘를 넘겼으니까. 그러니까 백오십이를 뺀 거니까 결론 사십오가 나오죠. 네모는 사십오입니다. 그래서 세 가지 책을 모두 읽은 학생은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학생이 사십오 명이지만 우리는 어, 퍼센테이지를 다 빼주고 다 명을 붙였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 명을 퍼센테이지로 바꿔줘서 사십오 퍼센트라고 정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